자, 3번은 X축 대칭을 하면 Y부호 반대. 근데 Y부호를 반대로 한다 해도 제곱이니까 뭐가 되니? 그대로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y축에 대칭하면 x부호 반대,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게 되면 y제곱 플러스 4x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될 거고, 원점 대칭을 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 x 대신에 마이너스 x인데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봤자 제곱하면 그대로, 그 다음에 플러스 4x 빼기 1은 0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y는 x에 대칭이면 xy를 바꾸는 거지. 그러니까 y 대신에 얘, 그래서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똑같은 게 뭐가 있어? 얘랑 얘 이렇게 돼서 2번, 3번. 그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그 다음에 4번은 얘와 얘가 x축에 대하여 서로 대칭이니까 얘를 x축 대칭하면 일로 간다, 또는 얘를 x축 대칭하면 일로 간다 라는 얘기지. 그럼 y부호 반대. 자, 뭐 요거에 y부호 반대하면 뭐가 돼? 3x 더하기 y 더하기 b는 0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일치하는 거니까 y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서 m은 마이너스 3이고 b는 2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m 더하기 b 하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 다음 많이 틀렸던 게 6번. 자, 얘를 한번 보면 AP, <clears throat> P는 Y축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얘는 고정된 점이야. 자, 그러면 얘를 움직이는 점이 움직이는 축에 대하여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 라고 했고, 자, 그럼 얘가 이제 1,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게 되는 거지. 그럼 얘 더하기 얘라는 건 얘 더하기 얘가 돼서 이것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네. 이 원 기준에서 보면 바깥의 어떤 점에서 이 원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된다라는 거. 이건 어떻게 구하는 거였지? 원의 중심에서 그 점까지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거리에서 어떻게 반지름을 빼버리면 바로 최단거리가 나오고, 최대값을 구해야 될 상황이면 거기에다가 반지름을 더한 여기에 있을 때가 최대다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었지. 그지? 자, 그래서 그렇게 지금은 이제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지금 원의 중심인 마이너스 3,8 하고 1,0 하고의 거리를 구해주고 거기에서 반지름을 빼면 되겠지. 자, 그럼 거리를 구하면 얼마야?
16, 64, 16, 80, 16, 5, 4루트 5 이렇게 되지. 자, 거기에서 반지름인 루트 5를 빼면 3루트 5가 되거든. 그것의 제곱이니까 45다 이렇게 구하면 될 거고. 자, 그 다음 문제. <clears throat> 이것도 생각보다, 선생님 생각보단 많이 틀렸어. 일단은 얘와 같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그림을 그려서 뭐 색칠로 판단을 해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에서 이제 뭐 결합 법칙이나 드모르간 법칙을 써서 변신을 해도 괜찮은데, 일단은 봐봐. 뭐 굉장히 많은 어떤 법칙을 여러 번 어려운 걸 막 써야 되는 건 전혀 아니야. 최소한 알아야 될 공식들 정도를 써서 변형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보면 자, 빼기는 뭐냐면 교여야. 뭐 이 정도는 알 거라 생각하거든. 빼기는 교여다. 자, 그럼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자, 얘가 A 교 B의 여집합. 근데 또 빼기니까 교여 이렇게 되겠지. 이거랑 똑같은 게 있나를 보면 일단 없네. 그러면 이렇게 바꿔도 괜찮네. 자, 뭐냐면 A 교 B의 어차피 교, 교니까 뭘 먼저 하든 관계없는 거지. 이게 결합 법칙. 그러면 이렇게, 그럼 얘는 A교, 그 다음에 드모르간 법칙으로 교는 합 이렇게 되겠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온 거지. 뭐가 나왔냐면 교여니까 이제 빼기. 그래서 A 빼기 B 합 C 이렇게 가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그지? 자, 그래서 5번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0번을 한번 보면 10번 한번 보자. 요 식도 역시 좀 우리가 줄여 보면 한번 봐봐. 자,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게 뭔가 변신시키는 것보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게 조금 간단할 것 같지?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A, 여기가 B 이렇게 돼 있으면 A교 B랑 <clears throat> A 빼기 B랑 합치면 뭐냐면 A야 그냥, 그지? 그럼 A교 B가 A다 라는 거니까 교집합은 작은 거 찾기인 거지. 그럼 A가 작아, 포함돼 있어야 돼. 그래서 4번 이렇게 구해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에 똑같이 포함되는 말이 뭔데? 요거지. 그래서 이거랑 나타낸 거 모두 골라라 라고 하니까 이렇게 골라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11번을 한번 볼 건데, 11번. 자, 이것도 제법 <clears throat> 틀렸더라고. 일단 보면, 자, 이렇게 돼 있고 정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서 3까지의 정수인 거고, 그지? 자, 이 상황에서 y가 1, 2, 3인데 여기서 조금 신경 써봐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자, A교 Y가 개수가 두 개래. 그지? 그러면 얘를 이제 설정을 할 때, 아, 1, 2만 교집합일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같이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만약에 A라는 애가, A는 X의 부분집합인데 A라는 애가 Y랑 1, 2가 교집합이야. 그 말에 포함되어 있는 건 3은 없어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만약에 그 교집합이 2와 3이면 1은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 A와 Y의 교집합이 두 개라고 했으니까 얘가 만약에 1, 2라고 한번 해봐. 그렇단 얘기는 A에는 1, 2는 포함이 돼야 돼. 근데 대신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3은 없어야 되겠지? 만약에 3까지 있다면 교집합이 3도 들어가야 될 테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요런 거야. 그러면 얘 몇 개야? 총 7개거든. 그것의 부분집합 중에서 포함해야 되는 거 2개, 안 해야 되는 거 1개 이렇게. 그래서 이게 몇 개 나오니? <clears throat> 이게 4제곱이지? 그러면 16인 거지. 나머지도 똑같지 뭐. 1, 3이 교집합이라면 그러면 2는 없어야 되니까 역시 2의 4제곱해서 16. 그 다음에 2, 3이 들어간다면 1은 없어야 되니까 역시 16. 그래서 답은 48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을 한번 보면 14번은 <clears throat> 여기 말만 조금 부드럽게 이제 읽혀지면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2의 배수도 아니고 7의 배수도 아닌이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게 한 번에 와닿지 않으면 우리가 요걸 한번 설정을 해서 해볼 거야. 무슨 얘기냐면 2의 배수의 집합을 A라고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7의 배수의 집합을 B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나보고 찾으라고 하는 게 뭐냐면 2의 배수도 아니고, 아니거나가 아니라 아니고지, 동시에 7의 배수도 아닌 것의 개수를 구해라 이런 소리지. 자, 그럼 얘는 뭐와 같냐면 A 합 B 통째로의 여집합이야. 그치? 그래서 이것의 개수를 구해봐야 되는 문제인 거야. 이것의 개수를 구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보자.
여집합의 개수를 세야 되니까 전체 집합에서 빼주면 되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전체 집합의 개수 몇 개니? 100개라고 했지? 100개에서 A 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되는 거야. A 합 B가 뭐냐면 2의 배수이거나 7의 배수인 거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2의 배수인 건 몇 개야? 100을 2로 나누는 거지. 그래서 50개. 그 다음에 7의 배수는 7, 1은 7, 7, 4, 28. 이걸로 끝나냐? 아니고 2와 7의 최소 공배수하면 14야. 14의 배수는 2의 배수 셀 때도 세 적고 7의 배수 셀 때도 세 적겠지? 그러니까 이건 두 번 세졌으니까 한 번을 빼줘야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되겠니? 그지? 그러면 14의 배수는 몇 개니? 6, 7, 7개 있거든? 그거는 2의 배수 셀 때도 7의 배수 셀 때도 셌으니까 한 번은 빼야 되겠지. 두 번씩 세졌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64, 57이거든. 그럼 100에서 57을 빼면 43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가능하지? 특별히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clears throat> 의외로 좀 많이 틀리는 문제야. 이거 정리 좀 해놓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15번. 자, 15번 한번 볼 건데, 일단은 명제에 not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인 거야. 그럼 이거는 우리가 내용 정리할 때 어디에 속해 있었냐면, 자, 반례가 속하는 곳이야. 선생님이 예로 들었던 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여기가 경기도라고 하고 여기가 뭐 하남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경기도 사람은 하남시 사람이다 라는 게 맞아 틀려? 틀리지. 그지? 그러면 그게 참이 아닌 원소가 있을 거야. 그걸 우리가 반대되는 예라고 하는 거지, 반례. 반례는 어디 속해? 여기 속하는 거지. 자, 이걸 말로 만들어 보면 어떤데? 경기도 사람은 하남시 사람이다가 거짓이려면 참이 아닌 예는 경기도 사람이지만 하남 사람이 아닌 곳에 위치해 있겠지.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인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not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이려면 not P 이지만 not Q가 아니다 에 속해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거의 진리집합을 가지고 우리가 따져볼 거야. not P라는 건 P의 여집합이지. Not P이지만 not P면서 그 다음에 not Q 하면 Q의 여집합인데 그게 아니다. 이렇게 되겠니? 말만 잘 만들면 되겠지. 그럼 얘는 P의 여집합, 교집합, 여, 여 하니까 여집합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그 영역에 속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5번 이렇게 찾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9번을 보면 뭘 찾으라고 했냐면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라고 했거든. 그러면 P이면 Q이다. 필요 조건이니까 일단 필요하니까 받았다. Q이면 P이다는 성립해야 되고 P이면 Q이다는 성립 안 해야 되는 거지. 자, 얘는 뭐냐면 절대값 X는 절대값 Y다 이건 거고, 얘는 뭐냐면 X랑 Y가 모두 0이다 인 거지. 그럼 봐봐. 자, P 이거 보면 절대값 X랑 절대값 Y가 같으면 둘 다 0이다. 이건 어때? 틀리지. 그지? 왜냐면 1 마이너스 1 이런 애들도 되니까. 자, 그런데 둘 다 0이면 절대값 X랑 절대값 Y가 같다. 이건 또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필요 조건이 되는 거지. 그리고 충분 조건은 아닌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제곱하는 거지? 통으로 절대값이 있는 건 제곱하면 절대값이 없이 그냥 제곱하는 거랑 결과가 같지. 그래서 이쪽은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이고 이쪽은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제곱인데, 그럼 x제곱 y제곱 날라가면 얘는 xy는 0인 거고, 그 다음 얘는 절대값 xy가 0인 거지. 그지? 그럼 이건 무슨 조건인데? 똑같은 말이잖아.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는 필요 조건이기도 하고 충분 조건이기도 한 거야. 근데 충분 조건 아닌 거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찾는 게 아닌 거고. 자, 요건 어때? 절대값 x랑 절대값 y가 1이다라면 1과 마이너스 1로 구성된 순서쌍이면 되는 거지. 1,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다 돼. 자, 그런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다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되는 거 아니야? 이 네 개 가지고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P이면 Q이다. 이건 어때? P이면 Q이다는 참이지. 왜냐면 이거 만족하는 건 4개 있었잖아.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이 4개는 얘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다. 이거는 성립하는 거지. 그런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라면 절대값 x랑 절대값 y가 1이다. 이건 틀린 말이네. 왜? 루트 2랑 0 이런 것도 가능하지. 유리수가 아니라 실수 조건이니까. 그래서 이건 충분 조건인 거지. 그래서 이건 아니고 답은 그래서 1번만 된다. 이렇게. 많이 틀렸더라고 이것도. 자, 22번이 이제 코시 슈바르츠만 쓰면 되지.
자, 해보자. <clears throat> 이걸 가지고 만들어야 되겠지? 이거 계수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y제곱, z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x 더하기 2y 더하기 3z의 제곱. 자, 그럼 얘는 9, 4, 13, 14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14 곱하기 이 모양 그대로 다 나왔네? 그래서 k는 14. 코시의 기본적인 공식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다면 맞을 수 있는 문제였지.